석가가 누구더냐라는 하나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기를 무엇라 했느냐? 이 세상의 모든 백성은 나의 아들딸이라 내가 그리 말하지 아니하였던가? 너희들 또한 전지전능한 창조주 아버지라 나를 부르니니, 이 세상에 존재하는 생명을 가진 모든 백성 너희들은 나의 아들딸이니니, 이를 너희들은 말로는 그리하면서 과연 얼마나 믿고 살아가느냐? 너희들이 모두를 다 나의 아들딸이요 한 나의 자손이라 하면, 너희들이 과연 종파가 다르다 하여, 사는 삶이 다르다 하여, 권력이 있고 없는 자, 또한 재물이 있고 없는 자, 귀하고 귀하지 않는 자, 이와 같은 속에서 너희들이 구분을 짓는 그와 같은 삶을 살아가야 되겠는가? 이것 자체가 너희들이 잘못된 자요, 말과 행동이 다른 것이 오늘의 종교 집단이요 믿음의 길을 가는 자들임을 너희들은 알아야 될 것이니라. 너희와 나와 하나가 되고자 하는 것, 하나가 되는 길은 무엇이더냐? 너희들이 천국에 오르는 그 길을 달려오는 자이니, 진정한 진리를 깨닫고 진리를 찾아 노력하고 연구하는 그 백성은 나를 볼 것이며 나에게 올 수 있는 것이 아니더냐? 그렇다면 내가 너희들에게 물어보겠느니라. 너희들이 석가란 누구더냐? 그는 또한 나의 아들이요 나의 백성이 아니더냐? 너희들이 그도 또한 나의 아들이요 나의 백성이라 그리 생각한다면 그가 기도하고 경배하며 찾고자 했던 것이 과연 무엇인가를 한번 들여다봐야 하거늘, 그와 같은 넓은 마음 자세도 갖지 못하며 인정어린 포근한 마음도 갖지 못하는 자들이 너희들이니라. 석가가 누구더냐? 그도 나의 백성이니라. 그리하여 그가 또 무엇을 원했느냐? 참 진리요 만 백성을 참 진리의 길로 깨우치고 인도하고자 그가 기도하고 경배했으니 그 또한 나를 찾았음을 너희들은 알아야 할 것이니라. 너희들이 오로지 구세주요 너희를 구원한다는 나의 아들 예수는 과연 무엇이더냐? 석가가 그 고통 속에서 기도 속에서 진리를 깨닫고자 애썼듯이 나의 아들 예수도 광야에서 기도하며 사탄과 싸워서 이겼음이니 그것이 무엇이더냐? 그 또한 나 여호와를 알며 여호와의 진리의 길을 알고 그를 깨우쳐주기 위하여 그 고통과 역사의 길을 이겼으며 길을 견뎌내지 아니하였던가? 깨달음이 높으며 참 진리의 길을 근접하여 가까이 가고자 하는 자, 세상을 향하여 한 점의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고자 노력하는 백성들, 그 모두가 나의 아들, 딸들이니 나의 아들, 딸들이 나에게 한 점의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기 위하여 노력하며 깨우침을 위하여 그들이 어떠한 길을 가든 그 어떠한 길을 가는 것으로서 문제됨이 아니니라.
그러니 석가다 예수다 갑론을박하지 말며 내 것 내 것을 따지며 그와 같이 하나가 될 수 없다는 생각을 하지 말라. 그도 너희들이 말하는 나의 아들이요 또한 예수도 나의 아들임을 너희들은 알라. 다만 그들이 참 진리요 만 백성을 구하기 위하여 기도하고 경배하는 것, 그것은 다 나의 뜻에 의하여 역사하며 내 뜻에 근접하고자 하는 그 길을 간 것이 아니던가. 그러니 모두가 나의 아들이라는 것을, 나의 아들들이 역사하고자 한 것이라는 것을 너희들은 알라. 참 진리를 깨우치고자 함이니 너희들이 이를 알아야 할 것이니라. 너희들은 그러면 그리 말할 것이니라. 석가는 어디에서 태어났으며 어디에서 왔는가? 물론 석가는 사람의 몸에서 잉태했고 그리하여 세상에 태어났음이니라. 그러나 너희들은 나의 아들 예수는 과연 누구의 몸에서 태어났으며 그가 세상에 어찌 왔는가? 너희들은 이것을 알아야 될 것이니라. 어찌 나왔든 이 세상에 생명을 가지고 나온 모든 백성은 나의 아들, 딸이니 너희들은 여기서 깨달아야 될 것이니라. 나의 아들을 따르는 제자들이요 그리고 나의 법전을 읽고 깨우친 백성 너희들은 알라. 그리고 만 백성들에게 전하라. 우물안 개구리처럼 저희들만 구원을 받으며 특혜를 받으며 특권을 가지고 있는 양 저희들이 지옥불로 가는 그 백성들, 이 세상에 생명을 가진 모든 백성은 나 여호와의 아들, 딸이니 너희들이 어떻게 태어났으며 이 세상에 어떻게 왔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어떻게 살아왔으며 어떻게 행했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그 차원 높은 깨달음을 그들에게 전해주도록 하라. 그 모두가 어떻게 살았으며 어떻게 역사했는가가 중요한 것이지 어떻게 이 세상에 태어났으며 이 세상에 왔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니, 그를 내세우면서 어찌 살았느냐, 그리고 만 백성들이 그를 보고 어찌 깨우쳤느냐, 그리고 너희들이 그를 보고 얼마나 행했느냐, 그것이 너희들에게 또한 가장 중요한 과제요. 그를 보고 너희들이 모두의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말라. 그리 전하라. 다시 한번 너희들에게 전함이니 사람이 어떠한 형태로 이 세상에 태어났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요 그가 어떠한 길을 갔으며 어떠한 뜻을 가르쳤는가, 참 진리의 길이요 여호와의 뜻에 의해 살고자 하며 그리고 나 여호와의 뜻을 만백성에게 전하고자 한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며, 또한 그와 같은 것을 깨달으며 추종하는 자들이 나 여호와의 뜻에 따라 어찌 살아가며 너희들을 가르친 선생들이 지시하고 가르친 것을 얼마나 따르며 얼마나 행하고 가는 것인가, 거기에 가장 중요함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말라 전하라. 이렇게 석가가 누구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시는데요. 다시 요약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린다면, 석가도 여호와의 백성이며 그가 원하는 것은 참 진리요 만백성을 참 진리의 길로 깨우치고 인도하고자 기도하고 경배했으며, 그 또한 여호와를 찾았으며 석가도 기도 속에서 진리를 깨닫고자 애썼듯이, 예수도 역시 광야에서 기도하며 사탄과 싸워서 이겼음이니, 그것은 여호와를 알며 진리의 길을 알고 그를 깨우쳐주기 위하여 고통의 역사의 길을 가며 견뎌냈다는 말씀으로서 깨달음이 높으며 참진리의 길을 가까이 가고자 하는 그러한 자, 세상을 향하여 한 점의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고자 노력하는 자, 그 모두가 다 여호와의 딸들이 한 점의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기 위하여 노력하며 깨우침을 위하여 그들이 어떠한 길을 가든 어떠한 길을 가는 것으로서 문제가 됨이 아니라는 말씀으로 석가다 예수다 갑론을박하지 말며 네 것 내 것을 따지는 것은 하나야 될 수 없으므로 하나가 되도록 수용하고 포용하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말씀은 새로운 성경 8370번째, 새로운 성경 8370번째에서 발췌한 하나님의 편지입니다.